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음, 쏘쏘합니다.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그러니까요. 너무 더워서 죽겠어요.
나 이거 안 추운데?
네, 앉으십시오. 아니, 너무 어색해요, 지금.
<laughs> 어색해, 맞아.
음, 언니가 우리 집에 왔어.
음, 집 너무 좋다. 자주 올게.
진짜요?
어.
언제든지.
음.
Anytime. 맞아요?
알았어. 어, 맞아. 근데 나 왜 불렀어? 아, 이제 세워놓고 하자.
우리는 이제, 음, 해야 할 게 있잖아요.
응.
잠시만요.
그래서 나 왜 불렀니?
전 선,
멀리까지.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무슨 선생님?
영어 선생님.
영어 하려고?
관통사 따야죠.
아직 포기 안 한 거였어?
언니, 제 인생에, 제 죽기 전까지 관통사는 끝까지 갑니다.
아, 그래서 영어를 해보시겠다고.
음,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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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토익은 못 가르쳐줘.
토익은, 음, 어떻게든 해볼게요.
토익은 알아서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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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올해, 올해 어떻게든 해보는 걸로. 음.
음, 토익은, 어, 나도 한국식으로는 못 가르치, 그냥 읽고 푸는 거라 가지고, 어, 나도 토익은 못 가르치고, 면접은 내가 해줄 수 있을 거야.
음. 아, 진짜 맞아요. 아, 그니까요.
해줄 수 있어.
아, 근데, 어, 뭔가 말하는 게 한국 사람들한테 영어를 말하잖아요.
응, 어, 어.
그러면은, 오버버버버버 거리는 거예요. 생각도 안 나고.
한국 사람한테만?
이게 뭔가 외국을 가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은 그냥 바디랭귀지라든가 단어 하면은 대충 알아듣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뭔가 그냥 저 느낌으로는 뭔가 시험 받는 기분?
어, 어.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막 내가 문법을 틀렸나? 이런, 이런 생각이 뭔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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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더 말이 안 나오고 이렇게 맨날 공부를 해도 의미가 없어요.
음, 음.
음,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고.
그게 제일 큰 문제야.
그러니까요. 음,
어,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앞에서 특히 영어로 말하는 걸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그리고 이 문법을 맞춰야만 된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강한데, 상, 어, 상대방이 네 문법을 듣는다고 생각하는 순간 영어는 할 수 없는 게 돼버리는 거야.
음. 맞아요. 너무 완벽주의? 응.
어. <laughs> 근데 내 한국말 문법이 맞아?
네.
다?
아니요? 모르죠. 다.
그거 봐!
<laughs> 저도 잘 못하는데.
한국말 문법도 모르면서 왜 남의 어, 영어 실력의 문법을 확인하려 하는 사람도 웃긴 거고 그걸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도 웃긴 거지.
응. 그러니까요.
음, 음.
이게 한국식 교육의 피해입니다.
근데 나도 관통사 시험을 봤잖아.
음, 음,
근데 이게 영어를 잘한다고 관통사 영어 면접을 영어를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음, 음.
백 퍼센트 지식이야.
그래요?
아, 백 퍼센트까지는 너무했나?
음.
넘어갔니? 어, 넘어갔어.
<laughs> 그러면 저는
그래. <laughs> 어, 근데 구십오 퍼센트라고 그럼 얘기할게.
음, 음, 음.
구십오 퍼센트 지식이야. 영어 실력은 솔직히 오 퍼센트. 어.
진짜요?
왠 줄 알아?
그래서 저는
음. 나랑 주식 얘기할래?
아니요?
<laughs> 왜 안 할 건데?
못해요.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
음, 음,
맞아. 그 우리가 한국말을 원어민이 한국말 이제 원어민이잖아. 원어민인데도 주식에 대한 지식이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는 한국말로 할 말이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요.
어.
음,
그러니까 관통사 영어 시험도 한국에 대해서 모르면은 정말 아무것도 말할 수가 없어.
음.
음, 음.
어, 그쵸, 그쵸.
근데 조금이라도 알고 영어가 오 퍼센트 바디 진짜 막말로 관통사 면접이 아니라 외국에 나갔다고 생각해봐.
음, 음,
네가 오 퍼센트의 영어는 돼.
음,
아까 외국 나가선 바디랭귀지 한다며.
음,
그러면 머리에 지식이 있으면 충분히 전달이 가능하다는 거.
음, 그쵸.
음, 음. <laughs>
어, 저의 면접관이 되어주세요.
근데 네가 이거를 정말 이나가 정말 어, 이 관통사 영어 면접을 통과할 정도로 아니면은 내가 무슨 질문을 던졌을 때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토익은 아마 그냥 정말 네가 지금 이만큼 노력해서 이만큼 점수를 받는다면 이만큼 노력해서 이만큼 점수는 받을 수 있을 거야.
음, 음, 음. 진짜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제대로 말하고 있는 거 맞니?
아마도 전 이해했어요.
어. 음.
<laughs> 제가 이해했으면 됐죠.
어. 너 지금 이만큼 공부해도 점수 이만큼 나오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만큼 나오니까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음.
<gasps> 음, 막막해요, 막. 음.
근데 지금 나랑 이거를 하면 토익 진짜 이만큼 반만 해도 네가 한 것쯤은 그 이상까지도 나올 수 있어.
음.
이 정도의 speaking 능력이 된다면.
오예. 아, 언니는 그냥 어, 저
좀 자랑 좀 해줘. 나 백 퍼센트 합격률이잖아.
그러니까 언니 백 퍼센트 합격률이 음.
어, 가르치는 애들 족족 백 퍼센트 합격시키잖아.
진짜?
그치? 어.
그러니까 저도 합격시켜 주세요.
어. 작년에, 작년에 다 합격했잖아, 애들.
맞다.
음. 다 했잖아.
다른 사람들 다 후기를 들어봐야겠다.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리고 우린 같이 했잖아요.
음, 공부 많이 그 열심히 하니까.
음, 많이 했어.
그래요. 알겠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어. 잘해보자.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저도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음. 꺼.
끝.